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관련 이런저런 세상 이야기를 또 해볼까 합니다. 빨리 제 모델 S에 대해서 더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 조금 조금씩 업데이트를 하고 있죠. 근데 제가 워낙 바빠서 항상 이렇게 그냥 일 끝나고 퇴근해서 다들 자고 나면 애도 재우고 이제 그러면 이제 조용히 앉아서 이렇게 이런저런 세상 돌아가는 거를 찾아보다 보니까 테슬라를 중심으로 오늘 좀 이야기할 게 또 많이 생겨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모델 S에 대해서 의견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꼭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나중에 저도 꼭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낮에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저는 차를 굉장히 만족스럽게 타고 있습니다. 초반에 발판 안 주고 서비스가 약간 그런 거 말고는 아직까지 저한테 큰 이상은 없고요. 그 모델 S 관련해서 제가 이것도 release note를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 업데이트에서 Regeneration Braking, 회생제동 브레이크죠. 그게 이제 바뀌었거든요. 모델 S는 3나 Y 대비해서 이게 차가 좀 회생제동 브레이크가 덜 들어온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 업데이트를 제가 얼마 전에 하고 나서는 <laughs> 이것도 이제 갖다 좀 꽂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전에는 악셀레이터에서 발을 떼도 3나 Y 대비해서 차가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발을 떼면 거의 3나 Y 느낌에 거의 근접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차량 무게 때문인지 그리고 그런 모터의 성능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약간 Y 대비해서 밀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이번 업데이트로 확확실히 회생제동 브레이크가 세게 들어온다는 거는 체감을 했습니다. 하루빨리 좀 바쁜 게 지나가면 그때 또 FSD 베타까지 받게 되면은 같이 소중한 댓글을 베이스로 S를 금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하라는 모델 S 리뷰는 안 하고 세상 돌아가는 소식과 제가 오늘 살짝 열받은 일이 하나 있어서, 그러니까 미국의 충전 네트워크 평가 자료가 나왔는데 꽤 이름 있는 회사에서 나왔거든요. 이 회사는 움랏이라고 읽어야 되나? 이거 발음은 틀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액센추어의 파트거든요. 액센추어가 했다고 해도 무방하겠죠? 꽤 이름 있는 회사가 했는데 평가가 <laughs> 너무 잘못돼서, 그리고 제가 최근에 차지 포인트 때문에 열받은 일이 있어서 아버지께서 옆에서 깔깔대며 웃으시면서 그러니까 테슬라 슈퍼차저에 가서 충전해야 된다라고, 테슬라를 두고 왜 차지 포인트 써서 이런 일을 겪냐고 약간 웃음도 들었는데, 그거랑은 정반대의 결과가 여기 평가 자료가 나와서 이것도 최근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참 세상 돌아가는 게 참 테슬라만 중점적으로 보더라도 이게 다 연관지어서 이렇게 나와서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서 오늘 재미나게 이런저런 얘기를 또 풀어볼까 합니다. 다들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는 뉴스가 이제 러시아랑 미국이 우크라이나에서 한판 붙는 거 아니냐. 야, 이것 때문에 주식시장이 오르락 내리락 전쟁 나는 거 아니냐. 그러다가 이제 좀 긴장이 풀리면 주식시장이 확 뛰고, 지금은 좀 긴장이 완화된 것 같이 보입니다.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게 원자재 가격에 영향을 주고 이것이 결국은 지금 내연기관의 목을 조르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상황은 정말 안 좋게 돌아가고 있다. 한치 앞을 못 보는 상황이지만 이런 것들이 현재 자동차 회사들한테 썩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다. 그런 얘기가 생각이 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저도 이 전쟁 얘기를 꺼내게 됐습니다. 일단 이 전쟁은 제 생각에는 이 기사에도 나와 있지만 러시아가 굉장히 간을 보는 것 같습니다. 크림반도를 한번 먹은 다음에 그때도 뭐 별로 서방 세계에서 그렇게까지 뭐 비난만 했지 결국 그냥 그렇게 그냥 가버렸죠. 그러니까 좀 더 해도 되나? 이왕 이렇게 한 김에 우크라이나까지 뭐 이렇게 하는 거죠, 러시아가. 그리고 어떤 러시아 내부의 패권, 그런 패권주의 이런 것들이 다 맞물려서 그래서 우크라이나까지 한번 후룩 한번 해볼까 하다가 지금 반대가 너무 세니까 이건 좀 했다가 큰일 나겠다 해서 지금 좀 이제 긴장이 완화되는데, 여전히 저는 그러니까 고도의 이런 간복이라고 저도 생각은 됩니다. 근데 다행히나마 지금은 좀 긴장이 완화된 것 같은데 이 방송이 나갈 땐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요. 요즘은 진짜 한치 앞을 못 보는, 그러니까 긴장감이 있다라는 거죠. 좀 이제 풀어지곤 있지만 확실히 러시아가 계속 간을 보는 것 같다. 뭐 딱히 지금 크림반도 먹었는데 뭘 했나요 지금? 미국과 나토는 도대체 우크라이나를 뭘 도와줬나요? 결국 크림반도 날아가고 결국 이렇게 돼서 지금 이런 상황까지 온 건데, 이게 긴장감이 도니까 주식시장도 출렁이지만 러시아는 니켈을 만만치 않게 생산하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런 시장의 긴장감이 원자재를 지금 미친 듯이 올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 주로 커피까지, 제가 커피 얘기까지 할 줄 몰랐는데, 왜냐하면 지금 코발트 얘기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쨌든 러시아의 저런 긴장감이 원자재 가격을 좀 안 그래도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미쳐버렸는데 지금 더 폭등시켜가지고 천정부지로 유가든 뭐든 다 그냥 뭐 저세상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최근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자, 이제 전기차 붐에 지금 니켈이 엄청 들어가죠. 지금 이건 코발트 얘기지만 지금 니켈도 엄청 들어갑니다. 하이 니켈 배터리라고 해서 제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에너지 density를 올리려면 니켈을 때려 넣어야 되거든요. 이젠 사실상 니켈 배터리라고도 얘기할 정도인데, 최근에 버지에서 이런 기사도 났습니다.
코발트에 대해서 여전히 코발트가 소량 들어가지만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이걸 많이 줄이려고 했죠. 가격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그리고 매장량도 별로 없고. 그렇지만 여전히 필요합니다. 니켈도 많이 필요하지만 코발트도 소량이나마 계속 푸는데, 테슬라를 비롯해서 테슬라가 제일 많이 쓰니까요. 전기차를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고, 뭐 대수로 얘기하면은 뭐 저런 조그마한 차들도 있으니까 어쨌든 전 세계에서 배터리를 가장 많이 먹어치우는 회사인 건 뭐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코발트도 가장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 콩고가 거의 매장량이 절반인데다가 대부분의 생산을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거기 상황이 별로 좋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가 이제 페어 트레이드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페어 트레이드라고 하면 이제 커피가 생각나실 텐데 그 상황과 코발트의 상황이 굉장히 겹쳐 보인다라는 거죠. 거기에 지금 노동자들이 별로 대우가 좋지 않고, 테슬라뿐만 아니라 GM도 그렇고 이런 광물들을 얻을 때 거기에 노동자들이나 이런 대우를 이제 잘 해주는, 착취하지 않고 거기에 워낙 정치적인 문제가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배려해서 코발트를 가져오는, 이건 흡사 커피를 페어 트레이드랑 갖고 온다라는 것과 똑같죠. 예, 참 그 콩고 상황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거기서 이제 코발트가 다 나니까. 근데 거기 노동자들 착취나 아동 착취부터 해서 참 일어나면 안 되는 일들이 있지만 거기에 그런 식으로 지금 계속 코발트가 안 좋게 채취되고 있지만 지금 배터리는 꼭 필요하고, 그래서 페어 트레이드라는 비스무리한 게 여기도 작용을 하는데 별로 거기 사정이 나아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참 이게 어려운 문제인데, 그러니까 저는 뭐 해결책을 안타깝게도 제시하진 못하지만 현재 상황이 이렇다라는 점, 그리고 페어 트레이드라는 어떤 제도가 별로 작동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이미 커피를 통해서 알았다라는 거죠. 커피 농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커피 농장도 엄청 착취가 심하죠. 전 세계 정말 두 번째인가요? commodity로 그 정도 시장과, 이게 많은 개발도상국들에서 커피가 재배되다 보니까 남미를 필두로 거기에 이제 상황이 열악한 거죠. 규모만 클 뿐, 예, 코발트나 커피나 별 이게 다를 바가 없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떤 노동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약간 좀 고려해서 우리가 이게 sustainable한, 그러니까 저쪽의 사정도 좀 이해를 해주고 sustainable한 커피를 계속 공급받자, 예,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실상은 아무도 그 뒷이야기를 얘기를 하지 않죠. 이런 것들로 우리가 그냥 개발도상국을 생각한다, 생생각 낼 뿐, 예, 커피 농장도 달라진 게 한 개도 없더라고요. 이유는 코발트도 앞으로 그렇게 흘러갈 거랑 똑같기 때문에 제가 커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전혀 이게 그런 시장 상황을 나아지는데 도와주질 않았다라는 거죠.
이 시스템 자체에 문제가 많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줄로 요약하면은 자본주의 시장에 자유경쟁 시장에서 일어나는 가격 결정에 이런 fair trade라든지 거기에 노동 상황이 열악해서 인간의 기본권은 당연히 보장을 해야 되지만 그러기에는 너무 많은 변수들이 있어서 그거 하나만 받고 치고 들어갔더니 시장을 왜곡하게 되고, 그러니까 중간에서 이 fair trade 하겠다는 놈들이 일단 수수료를 엄청 먹었고, 두 번째로 이런 fair trade를 하는 사람들이 커피 전문가들이 아니기 때문에 quality가 들쑥날쑥하거든요. 그러면은 farmer들은 알거든요. 저 fair trade에다가 싼 커피를 어차피 가격을 올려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착취를 하지 않고 노동 가격을 좀 더 올려주겠다니까 싼 커피를 거기다 덤핑하기 시작하게 되고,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이건 더 맛없는 커피를 먹게 되고. 그래서 몰랐는데 기사 읽어보면서 재미난 게 미국의 최상급 tier가 이제 홀푸드라는 grocery가 있는데 최근까지도 fair trade로 공급되는, 원래 홀푸드가 그런 친환경 뭐 자연적인 이미지거든요. 근데 fair trade 커피를 최근까지도 받질 않았더라고요. 그나마 이제 받는 데는 이제 선정해서 받더라고요. 최근 이제 받기 시작한 게. 그런 이미지와의 grocery와는 다르게 실제 싸구려 커피가 이걸 통해서 이상하게 들어오고, 왜냐하면 fair trade는 어떤 노동 감시지 이 사람들이 커피 전문가는 아니니까요. 그리고 자꾸 그걸로 인해서 가격을 올리니까 정작 대기업들만 그런 것들에 견딜 수 있는, 노동 가격을 올려도 견딜 수 있는 커피를 재배하는 데서도 대기업만 살아남지 거기 영세업자들은 다 죽어난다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하등에 거기 오히려 상황을 더 피폐하게 만들지 더 좋게 만들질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이유들도 아주 간략하게 다 정리한 것 기사도 있더라고요. 이거 찾아보시면 이거 다 망했다는 얘기만 줄줄이 나옵니다. 차라리 direct sale, 그러니까 유통 과정을 단순화해서 구조적으로 시스템으로 개선하는 게 맞지, 뭐가 관리 감독 취지나 이런 건 좋은데 개입하니까 엉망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참 이게 어렵다. 당연히 그런 콩고의 사정은 참 안 좋지만, 그래서 많은 이런 회사들이나 애플도 있죠. 애플도 배터리를 오지게 쓰거든요. 그 휴대폰 엄청나게 파니까 거기 다, 특히나 스마트폰은 안정성을 위해서 자동차용 배터리보다 코발트 퍼센테이지가 훨씬 높습니다. 물론 이제 스마트폰당 들어가는 셀은 자동차에 비할 건 아니지만 뭐 몇억 대씩 파니까. 그래서 애플도 걸려 있거든요. 근데 물론 자동차가 워낙 많이 쓰니까 테슬라가 넘버원으로 해서 이렇게 두들겨 맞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direct sale이라든지 콩고의 어떤 정치적 상황을 안정시켜야지, 뭔가 이런 fair trade나 이런 거를 얘기해봤자 예, 지금 커피 상황으로 소비자들은 안 좋은 커피만 먹게 되고 그 동네 영세업자 다 죽고, 그러면은 오히려 지금 대기업들은 다들 아시다시피 점점 점점 이제 대규모화되고 자동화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일자리도 날아가고 하등의, 그러니까 다이렉트 트레이드라든지 뭔가 구조라든지 그 나라의 전반적인 진짜 시스템을 개선해야지 이런 거 하나 가지고는 잘 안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코발트를 상황이 그 마이닝하는 사정이 안 좋은 거를 통해서 커피라는 이미 모델이 있기 때문에 참 이건 어려운 문제다라는 걸 전달하고 싶고요. 자, 이제 원자재가 미친 듯이 올랐죠. 지금 아까 알루미늄도 뛰고 뭐 다 오르죠. 알루미늄은 제가 그 얘기도 했죠. 이거 solar panel에 들어가는 그 알루미늄 지지대. 왜냐하면 루프탑에는 가벼운 금속을 더 선호하다 보니까 그 알루미늄도 올라가고 지금 니켈도 올라가고, 근데 하이 니켈 써야 되는데 그거는 뭐 테슬라든 LG든 다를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과연 전기차로의 shift가 이게 쉽겠냐라는 거죠. 참 기존 내연기관들은 지금 이런 원자재의 가격에 정말 힘들 거다. 그나마 테슬라는 엄청난 혁신과 지금 뉴스들 계속 나오죠. 지금 며칠 전에도 이제 하도 지겹게 얘기해서 광산 또 지금 계약을 맺었거든요. 진짜 인도네시아든 과거부터 해서 계속해서 광산을 미리 확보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좀 탄력성이 있다라는 거죠. 좀 견딜만 한데 내연기관들은 이걸 견딜 수 있을까? 앞으로 엄청 생산을 해야 되는데 그다지니까 이런 원자재 상황을 봤을 때 이제 뛰어드는 자동차 회사들은 어렵다라는 거죠. 테슬라는 이미 기반을 갖춰놨는데 니켈이 엄청 들어가는 배터리, 이 배터리 관련해서도 좀 GM 이런 뉴스도 좀 자세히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국내 뉴스랑 미국 뉴스랑 완전 판이하게 다르더라고요. 일단 쉐비 볼트, 제가 이거 생산 안 된다고 얘기를 했죠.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GM을 응원하시는 분들이 금방 생산을 할 거다. 근데 이게 2월에 한다는 계획이 4월로 또 미뤄졌습니다. 이거 작년에 마무리 한다 그랬는데 작년에 마무리가 안 되고 2월로 미뤄져서 제가 아, 이것도 쉽지 않겠구나 했더니 역시나 제가 예상한 대로 4월로 갑니다. 요즘은 근데 앞선 그런 러시아 사정도 있고, 그러니까 언론기관을 뭐 100% 믿을 수 없겠지만 참 그 고충 정말 한 치 앞을 못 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문가들도 오락가락 하는데, 그렇지만 저는 그냥 경험상 하도 GM이나 포드도 만만치 않게 뻥을 치니까, 그리고 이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결국 4월까지 미뤄졌는데, 제가 이 기사에서 또 한번 확인하는 거는 지금 국내에서는 계속 LG는 이걸 정정을 했는지를 모르겠는데요. 제가 막판 한 달 전까지 확인했을 때도 LG는 GM이랑 어느 정도 합의를 해서 GM도 좀 부담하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지금 외신의 모든 보도는 LG가 전액 보상입니다.
예, 모든 배터리에 대해서 여기 보면 모든 진짜 all the cost를 예, LG가 다 물어내는데 합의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오래 걸려서 이게 production이 이렇게 미뤄지는 건가라는 의심도 솔직히 들긴 합니다. 배터리 회사들이 이래서 어렵구나. 역시 제가 이 채널 초창기에 만들었을 때처럼 시종일관. 근데 물론 이게 주식하고 100% 연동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돈을 못 번 거는 예, 정확히 맞췄죠. 안타깝지만 그 계속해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게 앞으로 또 안 터진다라는 보장도 없는데 참 어려운 문제다. 그리고 GM은 계속해서 이렇게 질질 끄는 게 과연 본인 회사한테 도움이 될지, 지금 이렇게 급변하고 있는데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지금 GMC 허머, 이거 굉장히 럭셔리 전기차 아주 픽업 트럭이죠. 홍보도 엄청 하고, 아, 니네들은 이렇게 대중적인 거지만 우린 정말 온갖 기능 crab walk라든지 광고도 제가 여러 번 이제 보여드렸던 것 같습니다. 엄청난 성능, 예, 그만큼 전비도 엄청나게 먹습니다. 전비도 엄청 안 좋고요. 당연히 그럴 거였던 게 무게가 9,000파운드가 넘는데, 아, <laughs> 미친 거죠. 이게 무게가 9,000파운드 <laughs> 킬로그램으로, 와, 이게 차입니까? 탱크지? 예, 이럴 줄 알았는데 지금 전비가 지금 EPA 공식적으로 filing 한 게 정말 최악이죠. 뭐 픽업 트럭인 걸 감안하더라도 지금 카앤드라이버가 이거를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배터리 사이즈가 지금 EPA filing 게 공개된 게 200kWh가 넘습니다. 와, 모델 S도 거대하다고 그러는데 그거 배터리 두 배보다도 크네요. 지금 F150 라이트닝이라든지 리비안, 이게 extended 배터리를 넣으면 한 130, 뭐 120, 130 정도 됩니다. 킬로와트 아워로 환산했을 시에 전비가 한 70대거든요. 그러니까 테슬라 지금 제 모델 S나 루시드 같이 전비가 좋은 차들이 세 자릿수입니다. mile per gallon으로 이제 그러니까 상대적인 MPGE라고 하는데 electric mile per gallon의 전기 버전으로 얘기하는 건데요. 미국 기준입니다. 테슬라가 한 120, 루시드도 한 120대고요. 100을 넘습니다. 기본 세 자리에서 노는데 리비안이나 포드가 픽업 트럭이니까 한 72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50도 안 됩니다. 당연히 무게나 이런 것들 고려하면 200kW인데 300, 야, 이거 47이면요 거의 하이브리드, 그냥 기존의 하이브리드 차 수준입니다. 아니면 지금 제 기억으로 BMW X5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이 정도는 나오거든요.
한 GM은 럭셔리를 만들지만 이거에 집중하는 이유도 조금 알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연기관 수준에서 벗어나는 거를 별로 만들 생각이 없는 것 같은, 여전히 이런 행보나 이런 것들은 베라 CEO가 이렇게 언론과 지금 바이든 대통령과 얘기하는 걸 보면은 스탠스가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도 실제 나오는 프로덕트는, 그러니까 슈퍼볼에서 광고나 그렇게 때리지 말고 좀 진짜 제대로 된 차를 내놔야지 상황이 영, 예. 몇 대 팔지도 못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비싸기도 하거니와, 근데 주행거리가 이렇게 짧아가지고는 이렇게 배터리를 때려넣고도 이거면은 과연, 이거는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좀 성공할 확률이 아무리 럭셔리고 많은 기능들 좋은 거를 해놨지만 정말 이것도 쇼로 전락할 확률이 높다라는 점. 거기다가 포드도 지금 chip shortage 때문에 지금 연초부터 production을 suspend 한다고 하죠. 야, 그러니까 이게 참 전기차로 전환도 힘들고 저런 모델을 내놓는 거 보니까 참 답답하고, 원자재 가격은 미친 듯이 오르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가 참 쉽지 않고, 정말 혁신의 혁신, 전방위적으로 엄청난 진짜 정말로 진짜 뼈를 깎고 정말 살을 내주는 여기에 올인해도 될까 말까인데, GM이나 포드의 또 오늘 이런 여러 가지 사정들, 러시아로부터 빌드업해서 커피까지 이런 것들을 보니까 이거 진짜 내연기관 회사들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계속 계속 떠오르더라고요. 사정이 이런데 이런 급변하는 사정에서 과연 대응을 할 수 있을까? 점점 점점 침몰하는 모습이 나와서 원자재 상승을 통해서 더군다나 저렇게 공장까지 쉴 정도면은, 테슬라는 근데 엄청 잘 팔고 있죠. 어떻게 해가 가면 갈수록 이게 격차가 이렇게 벌어지냐라는 거죠. 전기차에서 올 초 조짐만 보면은 더 벌어지면 더 벌어졌지. 비판적 댓글대로 경쟁이 있을 거다, 경쟁이 있을 거다. 그거 이제 3년째 듣는 것 같은데 이제 올해도 이렇게 가다가는 경쟁 따위는 없을 거다. 그리고 아까 처음 이 영상 처음에서 드디어 얘기하는 충전 평가, 액센추어라는 이제 유명 컨설팅, 여기서도 미국 내 충전 회사들을 평가했는데 1등이 Electrify America입니다. 토탈. 그리고 테슬라가 2등을 했습니다. 그 외에 이제 3, 4, 5등인데 이게 왜 2등을 했지? 제가 어제 테슬라 슈퍼차저 오픈한다 그러면서 야, 이건 둘러봐도 테슬라 슈퍼차저, 이러다 테슬라 슈퍼차저가 다 먹는 거 아니야? 유럽은 심지어 오픈까지 하는데 경쟁사 그냥 다 씹어먹겠다 이러다. 그리고 나중에 독과점 하면 이거 전기값 올리면 어떡하지 할 정도로 진짜 걱정돼서 좋은 댓글 감사합니다. 주주로서 수익이 느는 건 좋지만 <laughs> 저는 또 소비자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양쪽에서 이게 걱정이 되는데 떡하니 이 평가 작년 한 해 쭉 평가한 기간은 Electrify America가 1등이라는 거죠. 꽤 높은 점수 차이로. 이게 뭔, 솔직히 이게 뭔 개소리인가 <laughs> 봤더니 평가가 완전히 잘못됐더라고요. 예, 이건 확실히 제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아니군요. 이 세상에 뭐 100% 확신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아, 정정하겠습니다. 앞에 러시아 사정을 보니까 아, 높은 확률로 근데 평가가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차지포인트한테 제가 후들겨 맞았다 그랬죠. 근데 차지포인트 평가를 보면요. 지금 앱 functionality의 차지포인트 평가가 테슬라보다 높습니다. 말도 안 되는, 예, 제가 왜 말도 안 되는지 제 진짜 몸소 경험해가지고, 아, 이걸 영상을 남겼어야 되는데. <laughs> 일단 그래도 경험을 share하면, 예, price, 이거 payment, 예, 아, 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또 나오는데 본인들도 오류를, 근데 이건 또 평가하기가 어렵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회사가, 아, 발음도 어려운데 울라웃인지, 각 회사마다 이 charging되는 시간 스타트에서 이게 지금 체결되고 이제 정지되는 그 transition time을 평가했는데 테슬라가 제일 빨랐습니다. 근데 여기에 테슬라 색깔은 회색이고 뭐가 없죠. 왜냐하면 테슬라는 예, 독자 규격이거든요, 미국에서. 그래서 그 커뮤니케이션을 평가하기가 어려웠답니다. 그래서 그냥 total 시간만 적어놓고, 예, 이게 안 되죠. 이런 규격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미 여기서부터 오류고요. 예, 참, 근데 평가하기는 어려웠겠다. 테슬라가 이건 시간이 제일 빨랐습니다. 아, 근데 Electrify America가 좀 늦은 편이었거든요. 근데 차이를 보면 8초랑 26초니까, 아니, 뭐 몇 초밖에 차이 안 나는데 그거 뭐 큰 차이인가? 그러니까 이거는 최상의 경우를 산정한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차지 포인트를 딱 봤더니 테슬라랑 4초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그것도 최상의 경우에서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돌았을 때 얘기고요. 그리고 EV 커넥이라든지 블링크, 제가 플로리다 놀러 가면서 이거 다 써봤죠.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진짜 ideal한 케이스고요. 얼마나 단계가 복잡하냐면 plug in해서 승인이 나야 되고 charge parameter로 이제 얘기를 하고 케이블도 체크합니다. 그리고 pre-charge를 조금씩 넣어보는 거죠. 요 과정에서 payment도 체크를 합니다. 테슬라가 아닌 다른 회사들은 왜 어렵냐면은 온갖 거에 대한 승인을 다 받아야 되거든요. 이 charging 하는데 이렇게 많은 과정을 간략하게 그나마 추린 건데도 이런 과정이 들어간다라는 거죠. 테슬라도 비슷한 게 들어가지만 그걸 자기가 다 관장하거든요. 그러니까 따로 어떤 승인이 필요 없는 거죠. 한 회사가 그걸 모든 걸 하니까 이게 매끈하고 그래서 좋은 겁니다. 그래서 슈퍼차저를 써면 별 무리가 없고 smooth한 경험, 아주 간혹 오류를 겪지만 다른 타 회사 대비해서 오류가 적다라는 거죠. 예, 차지포인트는 갑자기 제 account를 block시켰습니다. Payment에 문제가 있었는지. 이 레벨 2 차지마다 어떤 private 거기 이제 집계 효과를 위해서 거기 설치하는 업체와 차지포인트와 또 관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관리를 어느 정도 차지포인트도 하지만 그걸 설치한 업자도 사실 거기에 많은 어느 정도 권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충돌 나가지고 충전이 안 돼서 전화해서 겨우 풀어가지고 양쪽 다 제가 다 전화해서 예, 풀었습니다.
예, 그런 과정들이, 그러니까 이런 복잡한 과정들을 제가 몸소 그 승인 과정들을 풀기 위해서 전화를 해서 풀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payment라든지 앱 functionality에서 차지 포인트보다 테슬라가 적게 된 거는 이분들이 웹페이지만으로도 평가했답니다. 혹은 앱으로만. 근데 테슬라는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운전자들을 신경 쓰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냥 찌르고 바로 충전하고 가라. 그렇기 위해서 이게 안 보인 건데 그거를 오히려 불투명한 거를 정보가 덜 제공됐다라는 거죠. 웹페이지로만 자기네들은 평가했는데 거기 안 나오더라. 근데 차 보면 있거든요. 그리고 오너분들은 아시겠지만 Charge Stat이라고 해서 앱이 업데이트 됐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차의 모든 charging 기록을 follow 할 수 있습니다. 앱에서. 그러니까 오너들만 아는 거죠. 실제로 전기차를 제대로 써본 사람만. 이거 전기차를 좀만 써봤어도 이런 평가를 내리지 않았을 텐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온갖 핸디캡? Physical challenging? 그런 제약 조건을 받아도 무려 2등을 했다라는 게 얼마나 테슬라 슈퍼차저가 압도적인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저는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아니, 이걸 10점만 주냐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Electrify 60점인데 그리고 그 다음 앱 function 105점인데 당연히 그 payment나 이런 거를 다 보여주니까 투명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충전할 때 그게 얼마나 그게 <laughs> 그 걸림돌인데. 그리고 테슬라도 원하면 차 안에서라든지 따로 오너들은 다 그 개인 account에 들어와서 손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만든 사람은 테슬라 오너가 아니거나 전기차를 여러 가지를 써보질 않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레벨 2 차지에 있어서는 차지 포인트나 EV Connect Blink가 이런 몰이라든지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런 private sector에서 아, 우리 좀 주차장이 좀 놔주세요 해가지고 서로 상호 합의가에 넣은 것이 훨씬 많습니다. 테슬라 Destination Charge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Electrify America는 미국에 어댑터가 없어서 제가 combo 타입을 못 썼지만 이 나머지는 다 써봤거든요. 이거는 <laughs> 전기차를 모르고 평가한 거죠. 그냥 자기들이 일정의 어떤 기준을 놓고 거기에 부합되지 않으면은 다 점수를 깎아버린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2등을 했다라는 거는 정말 끝내줍니다. 끝내줘. 핫라인 서비스, 예. 이거는 차지 포인트랑 테슬라랑 비슷한데 테슬라가 조금 더 앞서는? 근데 제 생각엔 테슬라가 이건 좀 더 난 것 같은데. 그리고 EVgo나 EV Connect가 차지 포인트보다 이게 점수가 좋은데 여기 이건 또 신기하게 차지 포인트가 점수가 제일 낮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전화하면서 오지게 고생을 해가지고 이건 정말 이 평가 회사들 중에 최하를 줘도 무방할 정도인데 진짜 여긴 최하인데 테슬라랑 3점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요? 이건 좀 너무 고의성이 보이는, 그래서 이게 평가가 완전히 잘못됐음에도 불구하고 2등을 했다라는 거에 굉장히 놀랐다. 몸소 제가 체감을 해서 이 평가 자료가 어떻게 잘못됐는지 마지막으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